용인의 명소와 명물을 찾아 전해드리는 행복한 용인 탐방 코너입니다. 학생들의 영어에 대한 자신감과 성취감을 길러주는 용인시 영어 말하기 대회 본선이 지난주 있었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마흔 명의 학생들이 최선을 다해 그간 갈고 닦은 영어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는데요. 우리 시 영어왕은 누가 됐을까요? 긴장감 넘치는 대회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용인시 영어 말하기 대회가 열리는 날. 대회 시작까지는 삼십 분 이상 남았지만 대회장에는 벌써부터 긴장감이 돕니다. 그동안 이 순간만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온 시간들. 혹시 실수를 하진 않을까 계속해서 또 되뇌이고 연습하고 그동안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을까요?
시간 나는 대로 정말 열심히 연습했기 때문에 그 열심히 한 것이 노력이 수포가 되지 않도록 최대한 열심히 실수 없이 잘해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지금까지 연습했던 것처럼 실전에서도 틀리지 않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딸 화이팅! 사랑해! <laughs>
초등부부터 고등부까지 총 마흔한 명의 참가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게 되는데요. 오늘의 심사 기준은 뭔가요?
Judging on grammar and style, but also how inspiring their speeches can be, um, about what kind of feeling you get from the way they say things, not just what they say.
어느덧 대회 시작을 알리고 추첨을 통해 순서를 정한 뒤 드디어 제삼 회 용인시 영어 말하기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In doing we learn. 우리는 행함으로써 배운다. 서양 속담 중에 한 말인데요. 이 책상 앞에서 달달달 단어만 암기하던 영어 공부법은 너무 먼 이야기죠. 능숙하게 영어로 말하고 그 안에 자신의 생각을 담는 우리 아이들의 실력 직접 확인해 볼까요? 먼저 초등부의 삼 분 스피치부터 들어볼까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떨릴 법도 한데 거침없이 발표를 이어갑니다. 대통령이 꿈인 여학생부터 홍보 자료까지 준비해 용인시를 소개하는 남학생까지 모두 대단한 실력들. 삼 분 스피치가 끝이 나고 이어진 돌발 인터뷰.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을 하네요. 이 친구들에게 더 이상 영어는 어려운 외국어가 아닌 것 같죠? 이어진 준고등부의 스피치에서는 좀 더 여유롭고 언니 오빠다운 전문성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의 실력이라면 당장이라도 국제무대에서 용인시를 알리는 홍보대사가 되어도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네, 이번 대회가 정말 저에게 좋은 경험이었고요. 저보다 영어를 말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도 훨씬 많고, 제가 어, 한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지 않도록 저도 앞으로 열, 열심히 더 영어 공부를 할 것이고, 앞으로 더욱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한층 더 성장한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국제화 시대를 살아가는 용인시 꿈나무들에게 영어에 대한 관심과 동기를 부여줄 수 있는 대회가 되길 바랍니다.